우리가 가장 많이 하는 운동 중에 데드리프트라는 운동이 있습니다. 데드리프트는 3대 운동이라고 불릴 만큼 많이 하는 운동이고 가장 무거운 중량을 들 수 있는 운동이고 그만큼 효과가 좋은 운동이지만 그렇기 때문에 부상을 당할 확률도 높아집니다. 바벨 데드리프트를 먼저 하기보다는 이런 케틀벨을 이용해서 데드리프트를 먼저 하게 되면 부상의 위험 없이 데드리프트 패턴을 익숙하게 만드는 데 많은 도움이 되실 겁니다. 자, 케틀벨 데드리프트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먼저 발의 넓이는 사람마다 조금씩 차이는 있지만 기본적으로는 나의 어깨가 이 발 사이에 들어가는 정도를 기준으로 잡고 거기서 조금씩 넓혀보거나 아니면 조금씩 좁혀보거나 하면서 자신의 체형에 맞는 발의 넓이를 찾아야 됩니다. 저 같은 경우는 제 어깨가 딱 들어가는 기준이 되는 너비로 한번 발을 벌려 보겠습니다. 이 상태에서 무릎이 안쪽으로 모이지 않게끔 대퇴골을 바깥쪽으로 돌려주는 힘을 줄 건데, 이렇게 해야만 무릎이 안쪽으로 모이지 않고 외측과 엉덩이 근육의 활성화를 극대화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외회전 토크를 줄 건데, 이때 발끝의 방향은 11자로 하거나 아니면 너무 넓게 하는 것보다는 그 사이에서 자신에 맞는 발끝의 방향을 찾는 것이 중요합니다. 발끝의 방향을 이렇게 사선으로 했을 때, 그리고 외회전 토크를 주었을 때 무릎 관절의 뒤틀림에 부담은 없는지, 그리고 외회전 토크를 주었을 때 엉덩이에 힘은 잘 들어오는지를 좁게 해서 해보고 넓게 해서 해보면서 이것 역시 발끝의 방향 역시 자신에게 맞는 발끝의 방향을 찾아야 됩니다. 자, 케틀벨을 자신의 복숭아뼈 선상, 몸의 무게중심 가운데 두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발바닥 그리고 외회전 토크 준 상태에서 자연스럽게 케틀벨을 잡습니다. 이 케틀벨을 잡을 때 그냥 잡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발을 부러뜨린다라는 느낌으로 상완골을 바깥쪽으로 외회전하면서 이렇게 잡아줍니다. 케틀벨을 부러뜨린다는 느낌으로 상완골을 외회전하면서 잡아주고 그와 동시에 어깨를 한껏 골반 쪽으로 내려줍니다. 그리고 이것은 스쿼트가 아니기 때문에 너무 엉덩이를 내리기보다는 적당하게 엉덩이가 올라와 있는 상태에서 자, 몸통을 단단하게 만들고 폭발적으로 턱이 꺾이지 않게끔 턱을 당겨주고 반복합니다. 이렇게 케틀벨 데드리프트를 먼저 연습해 주시면 우리가 고관절이 열린 상태에서 데드리프트 패턴을 익히는데 많은 도움이 되실 겁니다. 특히 여성분들, 엉덩이를 크게 키우고 싶은 분들께서 많이 따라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